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을 성원해 주신 많은 분들께 본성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본성은 무술년을 무사히 넘기신 국민들에게 성원을 보내드립니다. 그러나 기해년 이천십구 년도 관살이 들어 많은 파란이 닥칠 것입니다. 모든 국민들은 이천십구 년을 무사히 가도록 본성이 기도를 드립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도 음력 삼월과 사월은 국가의 관살년과 관살월에 들어 크나큰 파란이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음력 삼, 사월에 관살이 든 사람들은 목숨이 위태롭거나 사고와 연관되어 있으니 필히 매우 조심하지 않으면 큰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국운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까지입니다. 국운이 돌아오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까지는 매우 조심하지 않으면 환란이 오게 되는 것으로 매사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운이 좋은 사람도 국운으로 인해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으니 만사 조심하심이 좋을 것입니다. 기해년 삼월이 되면 전국은 많은 사람들로 붐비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한 사람이므로 각별히 안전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며 질서를 지켜야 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에 일어날 신수를 미리 알아 사전에 자신의 안전과 재산을 지키기를 바랍니다. 미래를 미리 알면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안전하고 행복해지기를 바라지만 대자연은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본성을 찾아 지혜롭게 이천십구 년을 무사히 지낼 수 있도록 신수를 보아 지도를 받길 바랍니다.